안녕하세요. 핑크바지티비의 핑크바지입니다. 오늘은 대중교통이 아니라 자차를 이용해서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찾아가는 현장은 검단신도시 디에트르 더 에듀 현장입니다. 현장에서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볼지 영상을 따로 준비했습니다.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사전에 정보를 취합할 수 있었는데요. 전경view에서는 이 단지 뒤쪽으로 팔 호 근린공원이 산처럼 좀 언덕이 있어서 이 부분이 과연 단지와 어떤 영향을 줄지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너무 가깝게 붙어 있으면 불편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부분을 현장에서 집중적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지나가고 있는 것은 백이 번 역과 왼쪽으로는 웰카운티 힐스테이트, 오른쪽으로는 제일풍경채, 그리고 우미린 클래스 원 아파트를 지나가고 있고, 왼쪽으로는 제일풍경채 이 차와 검단신도시 안단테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제가 위치한 곳은 구동 앞에 와 있습니다. 구동과 근린공원과의 차이를 확인해 보기 위해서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육에서 한 팔 미터 정도가 차이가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단지는 지하층을 조성하고 있는 단계였습니다. 저는 반대쪽 오 동 앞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오 동 앞인데요. 오 동 앞에서는 역시나 구동처럼 근린공원을 조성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근린공원과 단지의 폭이 육 미터 정도 차이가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현장에서 확인해 보고자 했던 근린공원과의 거리를 오 동과 구 동 끝에서 확인을 해봤으니 이제는 단지 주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단지 주변에는 많은 공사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디에트르 에듀 뿐만 아니라 어, 단지 앞, 단지 옆, 오는 길에서도 보셨다시피 활발한 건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화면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는 주차 부지는 고등학교가 지어질 곳입니다. 때마침 영상 녹화 중에 비행기가 지나갔습니다. 비행기 소음이 얼마나 큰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저는 현장을 처음 찾아갔기 때문에 비행기 소음이 조금은 신경이 쓰였습니다. 하지만 익숙해지면 충분히 괜찮을 만한 정도의 소음이라고 판단이 들었고, 지금은 비행기 소음보다는 공사장 소음이 더 크게 느껴졌습니다. 지금 제가 보는 대각선 방향으로 초등학교 부지가 조성되어 있고 아직은 초등학교가 들어서지는 않았습니다. 저는 방향을 틀어서 단지 주출입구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 주출입문 왼쪽으로 일 동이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저의 위치는 약 일 동 앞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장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고 이제는 모델하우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하우스는 같은 인천 서구지만 거리가 꽤나 떨어져 있어서 차로 이동하기가 훨씬 더 편리했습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모델하우스 앞에까지 도착했습니다. 현장 영상 이어서 모델하우스 방문 후기 영상 준비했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델하우스 정면에 있는 현수막에는 유치원, 초등학교, 고등학교, 도보권 학군, 그리고 주차 대수가 약 이 점 일 대라고 나와 있습니다. 현장 영상에서 보셨듯이 향후에는 다 학교가 들어설 예정이니까 입주할 때쯤 되면 충분히 인프라는 갖추어졌을 수 있을 것이라는 예상이 들지만, 이런 주차 대수는 이 단지가 존속하는 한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어, 맨 마지막에는 제 소감과 함께 어떤 분들이 청약하시면 좋을지 말씀드릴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디에트르 더 에듀는 인천광역시 서구 불로동 이백삼십일 다시 이 번지 일대에 총 칠백팔십일 세대를 공급하는 단지입니다. 재개발이나 재건축이 아니기 때문에 전세대 모두 일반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단지는 대략적으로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고, 단지 앞에도 역시 공동주택이며 단지 아래쪽으로는 고등학교와 단지 대각선 맞은편으로는 초등학교가 위치할 예정입니다. 네, 검단 디에뜨르는 검단 신도시 에이엘 이십 블록에 공급하는 단지입니다. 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단지 왼쪽으로는 고등학교, 대각선으로는 초등학교, 그리고 맞은편으로는 역시 공동주택이 입주할 예정입니다. 주변에 이렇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심지어 유치원까지 함께 있다 보니 이름에서부터 주변 환경이 교육과 관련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을 것으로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뒤에서 더 자세하게 지도를 통해서 입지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아래가 백이 번 역입니다. 현재 공사 중에 있었고 백이 번 역에서 안쪽으로 직진으로 더 들어가서 우측으로 꺾으면 단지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어, 현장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아직까지 어떠한 인프라는 갖춰져 있지 않고 활발하게 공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공급호실 및 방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위쪽으로 북쪽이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놓고 봤을 때 남서향, 남동향, 그리고 남향도 존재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단지 배치도를 보니까 단지 가운데 쪽으로 팔사 타입이 배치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지 왼쪽으로는 오구 타입, 단지 오른쪽으로도 오구 타입 위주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공급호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평형대로는 오구 타입과 팔사 타입 두 가지 평형대로 구성되어 있고 총 여섯 개의 타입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대수가 많은 타입으로서는 오구 씨 타입이 이백팔십칠 세대로 가장 많았고, 그 다음이 오구 비 타입에서 백칠십육 세대, 팔십사 씨 타입에서 백이십 세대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체 칠백팔십일 세대로 구성되는 단지입니다. 네, 이번엔 동호수 배치도입니다. 동호수 배치도는 공식 홈페이지에 나와 있지 않아서 제가, 어, 홍보 브로셔를 통해서 이렇게 직접 만들어 봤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대로 팔십사 타입은 일 동과 이 동과 육 동 단지를 중심으로 세모 모양인데 그 가운데에 위치하고 있고요. 오구 타입으로는 삼 동, 사 동, 오 동, 오 동에서 단지를 기준으로 왼쪽 위편으로 조성되어 있고, 단지 오른쪽 아래로는 팔 동, 구 동, 십 동, 십일 동에서 이렇게 위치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장 높은 층은 이렇게 이십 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부 평면 타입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구 에이 타입입니다. 맞통풍이 가능한 쓰리 베이 구조의 타입입니다. 제가 오구 타입을 항상 말씀드릴 때는 이 수납 공간의 확보가 얼마만큼 잘 되었는지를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번 오구 에이 타입의 경우에는 드레스룸이 이렇게 확보가 되었고, 침실 일 번 안쪽으로 알파룸이 조성되어 있다 보니 이 부분을 활용하면 충분한 수납 공간을 만들 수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다만 요 드레스룸 안쪽으로 들어가는 문이 그렇게 크지 않고 좀 협소하다는 점은 살짝 아쉬웠습니다. 발코니에는 세탁기를 타워형으로 넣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현관 옆에는 팬트리 공간도 따로 위치하고 있으며 팬트리 안에는 창문이 있어서 환기도 가능한 타입임을 확인하고 돌아왔습니다. 보통은 판상형 구조에는 오구 타입이라 할지라도 이렇게 포 베이로 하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서는 쓰리 베이로 구성이 됨으로 인해서 침실 이나 삼이 작지 않은 구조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전반적으로 오구 타입임에도 불구하고 서비스 면적이 넓다 보니 상대적으로 좀 크게 느껴지는 타입이었습니다. 따라서 자녀를 둔 분들이라면 오구 타입 역시 충분히 활용해 볼 수 있다라는 타입이었습니다. 다음은 오구 비 타입입니다. 오구 비 타입은 A 타입과 조금 다른 점이 오구 에이 타입에서는 드레스룸과 알파룸이 있었는데요. 그 부분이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합쳐지게 됐다라는 점이 차이점입니다. 발코니의 모양이나 침실 삼, 침실 이 다른 모양들도 거의 대동소이하다 보니까 오구 에이 타입과의 비교는 요 팬트리와 알파룸과 드레스룸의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구 씨 타입입니다. 오구 씨 타입은 쓰리 베이 구조로 되어 있는 타입입니다. 투 베이와 포 베이 중간 정도의 어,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투 베이의 장점과 포 베이의 장점을 두루두루 갖췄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주방에서부터 거실 간의 이 크기가 굉장히 넓게 느껴졌다라는 점이 투 베이가 갖고 있는 장점인데 이 부분을 고스란히 받아갔다라고 볼 수가 있고, 포 베이에서는 이렇게 침실이나 거실 그리고 침실에서 해가 잘 들고 좋은 view를 가질 수 있는 장점까지 갖게 되었습니다.
어, 따라서 오구 씨 타입 역시도 상당히 괜찮은 타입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다만 수납 공간에 있어서는 안방 드레스룸을 제외하고는 침실 이나 침실 삼에는 수납장이 없기 때문에 따로 이렇게 붙박이장이라던가 혹은 시스템장을 위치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은 실제 모델하우스에서는 확인해 볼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거실이 일단 굉장히 크다라는 점 여러분들께서도 눈치채셨을 테고요. 어, 침실 일 번 안방의 크기도 적지 않을 뿐만 아니라 알파룸과 드레스룸으로 연결되어 있는 이 구조가 상당히 크게 느껴짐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침실 삼 역시도 작지 않습니다. 따라서 자녀가 두 명 이상일 경우에는 상당히 매력적인 타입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어, 그리고 요 발코니에 있는 요 옵션 부분은 제가 뒤에서 팔십사 비 타입 얘기하면서 요 부분을 선택할 때 어떠한 주의점을 갖고 선택해야 되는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입니다. 팔십사 비 타입은 맞통풍이 가능한 쓰리 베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이 역시 육 점 일 미터로 굉장히 크다라는 점, 안방 역시도 상당히 크다라는 점, 드레스룸도 공간이 확보되어 있다는 점을 볼 때 굉장히 매력적인 타입이라고 볼 수 있고, 침실 삼에서는 일반 알파룸의 사이즈가 아니라 그냥 방 하나의 사이즈가 있었습니다. 어, 서재로서 사용하기 충분한 정도의 타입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 침실 이 번 역시도 굉장히 크다라는 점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위에서 말씀드린 발코니의 이 옵션을 선택할 때의 기준을 말씀드릴 텐데요. 여기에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수치를 하나 확인해 보셔야 되는 게, 지금 모델하우스에선 여기에 육십구 센티미터의 폭을 가진 타워형 건조기와 세탁기가 있습니다. 요걸 제가 그림으로 그려보면 요 폭이 약 육십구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세탁기 옆에 옵션 수납장이 딱 붙어 있습니다.
따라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행여나 세탁기의 크기가 육십구 센티미터보다 더 크게 된다면 좀 왼쪽으로 가기에는 굉장히 공간이 비좁습니다. 따라서 만약에 사용하고 있는 세탁기가 육십구 센티미터보다 폭이 더 넓다면 이 부분을 좀 잘 고려하셔서 옵션을 선택할 때 할지 안 할지를 판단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팔십사 비 타입에도 팬트리에 환기할 수 있는 창문이 있다는 것이 어, 특징이라고 보실 수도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는 팔십사 씨 타입입니다. 오구 씨 타입과 거의 유사한 모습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투 베이 구조와 포 베이 구조가 갖고 있는 장점들을 모두 활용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주방에서부터 거실까지의 이 폭이 굉장히 넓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 오구 타입과 다르게 이렇게 팔십사 타입에는 팬트리 공간이 추가적으로 공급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침실 일과 침실 삼의 수납 공간이 잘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이번 타입의 특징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 요 공간이 육십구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어, 세탁기 고려하셔서 옵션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분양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구 에이 타입은 대지비 일억 이천칠백만 원과 건축비 삼억 사천삼백만 원을 합쳐서 분양가가 사억 칠천, 여기에 확장비와 옵션 에어컨 가격을 더하면 사억 팔천팔백만 원, 오구 비 타입은 사억 육천칠백만 원, 마지막으로 오구 씨 타입은 사억 삼천육백만 원으로 확인이 되었고, 팔십사 에이 타입은 육억 팔백만 원, 팔십사 비 타입은 오억 칠천구백만 원, 팔십사 씨 타입은 오억 오천팔백이십만 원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저는 단지를 사전 학습하면서 가장 먼저 팔 호 근린공원과 단지와의 거리는 얼마나 되나 이것을 굉장히 중점적으로 살펴봤었고요. 충분히 이격 거리가 있음으로 인해서 생활하는 데 있어서 불편함은 없을 것 같다라는 것이 현장 방문을 통해서 확인해 봤고, 초등학교까지의 거리는 얼마나 될까, 어, 사거리에서 바로 맞은편이기 때문에 빠르게 접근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실제 백이 번 역과의 거리를 한번 살펴봤더니 대중교통을 이용해야지만 쉽게 도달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다는 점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디에트르 더 에듀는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오구 타입은 자녀가 한 명인 경우에 추천을 드리고, 팔십사 타입은 자녀가 한 명 이상일 경우에 추천을 드립니다. 주변에 유치원, 고등학교, 초등학교, 중학교가 있기 때문에 한번 이사를 오게 되면 이곳에서 유치원과 초등학교와 중학교와 고등학교까지 계속해서 보낼 수 있고 생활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자녀 계획이 두 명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처음부터 팔십사 타입을 고려하시는 것이 향후에 아이들의 진학을 고려하더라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팔십사 타입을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자녀 계획이 한 명이신 분들에게는 오구 타입 역시도 서비스 면적으로 인해서 공간이 크기 때문에 오구 타입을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을 통해서 의견 남겨주시면 저와 함께 다양한 소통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